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장생활입니다. 추석 명절은 풍성하게 잘 지내셨나요? 네, 저도 이제 한가롭습니다. 추석 한 2주 남겨놓고 무척 마음만 바빴어요. 마음만. 몸은 예전보다도 한가했고요. 점점 갈수록 그런 것 같아요. 작년에도 물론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작년만 못하다. 네, 올해도 역시 작년만 못하다. 올해는 더구나 더 코로나에 인해서 그런 영향도 있겠지만은 점점 갈수록 우리의 전통 이렇게 명절도 점점 희미하게 없어져 가는 것 같아요. 다 개인주의 위주로 이렇게 자녀들과도 이제 핵가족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가족 모임이 점점 희미하게 돼가고 있는데요. 저는 그 상생카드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저번 달에 처음으로 9월 달에 이제 추석 때 돈 쓸 일도 많고 그럴 것 같아서 이제 처음으로 상생카드를 만들었어요. 상생카드가 나온 지는 작년 시즌인데 남들은 계속 이렇게 있었다고 그러는데 저는 뭐 굳이 현금을 주고 45만 원을 주고 미리 주고 쓸 필요 있나? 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은행에 이자도 없는데, 이자도 없잖아요. 정기예금 이자도 뭐 1, 2%대인데 45만 원 가지고 50만 원짜리 이런 상생카드를 충전을 시켜갖고 오면은 50만 원어치 쓸 수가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것 같아요. 이게 제일 유용할 때가 이제 기름을 안 넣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름 넣을 때 보통 우리가 5만 원씩 이렇게 넣는데 한 달에 이제 가정 집마다 이제 틀리는데 보통 뭐 한 30, 40만 원 쓰지 않나요? 기름값으로만? 보통 두 대 차 굴러가니까 그 정도 이제 쓴다 했을 때 뭐 기름값으로만 써도 거의 뭐 50만 원어치가 다 들어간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제 앞으로 제가 저번 달에 광주은행 가서 45만 원을 들고 가니까 이렇게 50만 원짜리 처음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이제 고깃집, 빵집, 김밥집 이런 데 이제 이게 백화점 이런 데는 또 안 돼요. 단점이 제가 이제 백화점 지금까지 뭐 백화점 가볼 일도 없지만 백화점이나 그런 데에서는 이제 안 되고 대형마트 이런 데는 안 되고, 그러니까 기름 넣을 때 또 제가 담배를 팔고 있습니다만 이제 담배 살 때도 유용한 것 같아요. 담배 살 때도 제가 담배를 이제 매입할 때 4,070원에 들어오는데 4,500원에 팔잖아요. 그러면 이제 카드로 하면 세금 제하고 또 다른 세금 또 카드 수수료 이렇게 하다 보면 별 마진은 없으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 상생카드로 사게 되면 이득이죠.
이득이죠. 네, 그러니까 이제 흔히 빵집 이렇게 이제 담배 이런 거 쓸 때는 상생카드가 훨씬 이게 10% 할인 해주니까 10% 할인 효과가 있으니까 훨씬 유용해서 꼭 이거를 만들어 놓고 쓰시면 가정에 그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은행 이자가 1, 2%대인데 10%뭐 어마어마한 데죠. 저도 저번 달에서 처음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유용하게 쓰고 추석 때 이제 많이 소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좋다 해서 지금까지 상생카드를 안 만드신 분들은 꼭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가정에 보탬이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광주뿐만이 아니고 다른 시도에도 아마도 있을 것 같아요. 상생카드 이런 저희가 광주만 예쁘다고 뭐 이렇게 딱 저희만 있을 리는 없죠. 타 시도는 제가 안 알아보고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광주는 광주은행에 45만 원을 들고 가면은 50만 원의 상생카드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좀 더 소비가 있는 분들은 이제 체크카드를 1인당 50만 원까지 상생카드가 되기 때문에 그 45만 원 그거 하고, 아니면 또 체크카드는 50만 원을 쓰면 다음 달에 이제 5천 원이 내 통장으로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환급을 해줘요. 그러니까 체크카드를 만들면, 상생카드와 체크카드를 만들면 100만 원으로 10만 원의 할인 효과를 보는 거죠. 이렇게 소비는 이렇게 머리를 써가지고 해야지 그냥 생기는 대로 주먹구구식으로 그때그때 그냥 팍팍팍 쓰다 보면은 많이 이렇게 해 보셔서 알겠지만 그 작은 돈들을 아껴야 큰 돈이 되지, 작은 돈 헤프게 써가지고 큰 돈 모으는 부자는 없어요. 예, 아주 작은 이런 돈부터 5만원 까지 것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5만원 이런 작은 돈부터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이런 돈을 모아서 6천, 600 뭐 이렇게 크게 크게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생카드였습니다. 상생카드. 예, 지금까지 자기 본인 카드만 죽자사자 긋고 계시는 분들 요령껏 딱딱 잘 정리해서 소비에 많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